1구장 세 번째 경기 드림 FS 1대0 승.
보고 있어요, 보고 있어요.
1구장 드림 FS 1대0 승 확인.
아우토반 파울 하나.
네, 오전에 첫 경기 때 이제 부상자 있으셨는데요. 그 팀 손가락 골절된
거기 계시면 우리가 파울을 못 봐.
아, 죄송합니다.
팀원 중 대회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팀원. 네, 오전에 손가락 골절되신 팀, 네, 팀원 대회 확인 보러 와주세요. 팀 감독님이나 팀원 와주시기 바랍니다.
2구장 3경기 응아FC 2대1 승.
네, 두 번째입니다. 3경기 응아 FC 2대1 승 확인.
물 마셔. 할 수 있어! 올라 올라. 집중해. 야, 조이 살아가. 다 올라가. 소희 빼고 다 올라가. 소희야 더 올라가. 화이팅!
소희 또 수비할 준비해. 규리! 때려 때려! 수연아! 좋아 좋아. 소희 또 수비할 준비해야 돼. 수비할 준비해야 돼. 수비할 준비해. 소희야 올라가면 안 돼. 소희야 올라가면 안 돼. 야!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. 소희 내려와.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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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수연아 같이. 그렇지. 괜찮아. 마음이 급했다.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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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규림이 나가. 끼 끼. 소희 가야 돼. 끼.
그림이 나오고. 예, 그림이 나오고. 예, 파이팅, 이래 화이팅! 아, 나이스! 또 수비해, 또 수비해! 수비해! 이래야! 이래야, 이래야! 이래야! 때려, 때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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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비, 수비, 수비!
지금 4분 지났어. 3분 남았을걸?
가야 돼, 소희 가! 소희가 가!
6구장 세 번째 경기 진주운이 1대0 승.
6구장 진주운이 1대0 승 확인.
5번 경고. 아우토반 5번 경고. 오케이, 확인. 아니, 아니지, 그건 아니야. 5번 경고.
가자, 가자, 가자! 이래야 앞에서, 야, 앞에서 해야 된다고, 앞에서! 이래야 앞에서 해야 된다고, 앞에서!
아니, 그 반칙 아니지. 파울 반칙.
이래 공격! 공격이야! 이래 머리 묶은 사람 봐, 머리 묶은 사람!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길게, 길게, 길게. 수연아, 좀만 더 뛰어야 돼. 파이팅! 가야 돼, 이래 가야 돼, 이래야! 이래야! 이래 나와, 이래 나와, 지금. 아니, 들어가자, 아니야. 나와, 들어가, 들어가, 제발. 야, 지금 다 끝까지 해야 돼.